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자주 보지 않아도 그대로 남아있는 관계 말이에요. 연락한 지는 꽤 오래됐는데 그 사람 이름을 보면 괜히 마음이 먼저 편해지는 사람. 없어진 건 아닌데 요즘 생활 속에서는 자주 떠오르지 않는 사람. 그런 관계가 하나쯤은 있지 않나요? 예전에는 관계라는 게 자주 만나야 유지되는 줄 알았습니다. 연락이 뜸해지면 서운한 건지 아닌지 혼자서 자꾸 생각하게 되고 안 보게 되면 관계도 같이 멀어지는 것 같았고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거리가 생길 것 같으면 괜히 한 번 더 연락하고 굳이 이유를 만들어 만나기도 했습니다. 그게 관계를 붙잡는 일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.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됐어요. 모든 관계가 붙잡아야만 남는 건 아니라는 걸요. 얼마 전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퇴직한 지 몇 년 된 한 분이었는데요. 예전 회사 동료와는 요즘 거의 연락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명절에 그 동료 이름이 적힌 메시지를 보고는 괜히 웃음이 나더랍니다. 지금 연락해도 어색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 그 말을 듣고 나니 그 관계가 어떤 상태인지 금방 알 것 같았습니다. 비슷한 이야기도 있습니다. 10년 넘게 같이 운동하던 친구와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뜸해졌다고요. 처음엔 조금 서운했습니다. 이렇게 끝인가 싶은 마음도 들었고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 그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았다고 합니다. 이제는 안 봐도 그 사람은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느낌이에요. 이 말이 왜인지 모르게 계속 생각났습니다. 그런데요, 이쯤 되면 이런 마음도 한 번쯤은 스칩니다. 혹시 내가 먼저 조금 물러난 건 아닐까? 괜히 부담될까봐, 괜히 방해가 될까봐 연락을 미뤄온 건 아닐까? 그래서 문자를 쓰다 말고 지운 적도 있고 전화를 걸었다가 그냥 내려놓은 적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뒤로도 어색해지거나 불편해지지는 않았습니다. 오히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관계를 놓아버린 게 아니라 서로 조금씩 비켜준 건 아닐까 하고요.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. 관계가 사라진 걸까요? 아니면 자리를 옮긴 걸까요? 60 이후의 관계는 조금 달라집니다. 어느 날 문득 연락이 없어도 마음이 불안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처럼요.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되고 서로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이. 이미 함께 보낸 시간이 있어서 가능한 거리입니다. 그래서 연락이 없다고 해서 관계가 끝났다고 느끼지 않게 됩니다. 실제로 몇 년 만에 다시 만난 지인과 아무 설명 없이 예전 이야기부터 자연스럽게 이어졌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. 그 순간 이렇게 느꼈다고 하더군요. 아, 이건 끊어진 게 아니었구나. 앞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이 어느 날 말없이 뒤쪽으로 자리를 옮긴 것처럼 관계도 그런 게 아닐까요? 정리되지는 않았지만 사라지지도 않은 사람들, 필요하면 다시 말을 걸 수 있을 것 같은 그 정도의 거리. 그 거리가 요즘은 괜히 부담되지 않습니다. 오늘은 굳이 애쓰지 않아도 이어지고 있는 관계 하나쯤 떠올리며 이야기를 여기서 조용히 접어봅니다.